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의료계를 어, 심란하게 하는 여러 가지 정책들은 기본적으로 의료인을 바라보는 시각에서 나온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의료인들의 사람을 살리고자 하는 그런 선한 의지를 한 번도 의심해 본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닌 다른 정치인 중에 일부는 의료인들의 그런 의지를 의심하면서 의료인들에 대한 여러 가지 규제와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제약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가장 문제가 되었던 의대 증원에 따른 의과대학생과 그리고 전공의들의 사직 그리고 휴학 문제 같은 경우에도 저는 사실 다른 직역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기본권처럼 받아들여져 있는 그런 것들이 우리 의료 시스템 하에서는 그 자유가 주어지지 않는 형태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 좀 의아하게 생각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자발적으로 군 입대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본권마저도 부인당하고 그저 교육에 복귀하고 본인이 맡았던 일로 복귀하라는 그런 명령만 내려온 현실 앞에서 아마 그 자율성이 침해당했다고 생각하는 의료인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지난 몇 년간 이어져 온 조류라고 한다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료인의 선의를 의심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의료 관련 소송이나 아니면 또 형사적 처벌에 의료인들을 직면하도록 만드는 그런 시도가 있습니다. 저는 과거 국민의힘의 대표를 지내던 시절부터 의료인에 대한 형사처벌이라든지 아니면은 범죄화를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시도들에 대해 가지고 꾸준히 반대 의견을 내왔습니다. 그것은 저는 결국 의료인의 사명이라는 것은 사람을 살리는 것에 있고 사람을 살리는 데 있어서는 다소간의 위험한 선택도 감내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실 지금과 같은 분위기 속에서는 자그마한 위험이 있더라도 그 위험에 대해서 형사처벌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소송의 그런 위험에 놓이게 된다면 실제 사람을 살릴 수도 있지만 그 기회를 택하는 것에 대해 가지고 주저함이 있을 수 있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의료인들이 적극적 의료행위를 하고 그에 따라서 조금이라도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기회를 더 갖는 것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항상 지원하고 응원하고 또한 의료인들의 선의를 믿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도 지금 이번, 어, 지난 윤석열 정부에서 결국 의대 증원을 통해서 낙수 의사론을 통해서 의사의 기대소득을 낮추는 방식으로 지방으로 의사를 내려보겠다는 그런 생각은 저는 애초에 동작하지도 않을 것이었을 뿐더러 실제 의료행위의 특성을 잘 이해하지 못한 그런 정책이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의협에서도 항상 고민하고 제안하는 바처럼 지역의 의료는 낙수 정책을 통해 가지고 떠밀려 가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려운 일을 맡아서 하시는 분들에 대한 지원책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최근에 지역 의료에서 여러 가지 구멍이 발생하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공중보건의의 충원이 어려워서 보건지소에 충분한 사람들을 확보하기 어려운 현실도 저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풀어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원래 고위 법관을 지내신 분들도 나중에 낙향해가지고 본인 지역을 위해서 봉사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의료인들도 충분히 그런 선택을 할 수 있고 또 그런 선택을 하는 분들에 대해 가지고는 충분히 국가가 지원하는 그런 정책을 세워야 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마침 오늘, 어, 이길호 회장님이 제안해 주시는 경상북도 의사회의 제안에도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한 갈수록 저출산이 심화되고 그 저출산의 여파가 지역과 지방에 더 강하게 들이닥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여러 가지 핵심 인력과 의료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역별 수가제를 적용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의료에 대한 수요가 지역별로 다른데 과연 낙수의사론만으로 이 지역의 의료가 살아날 수 있겠느냐, 이건 너무나도 의료계의 생태를 모르는 그런 정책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앞으로 이 지역에 대한 지원을 바탕으로 해서 지역 의료가 또, 어, 무리 없이 운영되고 또 당연히 대한민국 국민들도 필수 의료 서비스를 제대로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국가의 지속 가능성이 중요하고 저는 우리 건강보험 체계라는 것 그리고 의료 체계라는 것이 지난 수십 년간 민간에 의해서 운영되어 왔지만은 건강보험의 당연지정제 등을 중심으로 해서 공공성을 강제하는 형태로 불균형이 이루어졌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의료계와 긴밀하게 협력해서 앞으로 한쪽이 일방적으로 희생을 강요당하는 일 없이 저는, 어, 정치가 풀어나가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오 년 전에 어, 코로나의 기억을 우리 윤복희 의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 당시 대구 경북 지역 의료인들의 헌신적인 노력을 모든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때 모든 사람들이 어, 의사 선생님들을 칭송하고 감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의료인들이 받아야 할 수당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음에도 국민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나섰던 것, 그 찬사받을 일을 뒤로하고 이제는 의료인들에 대한 압박만 가해지는 그런 현실에 대해 가지고 참으로 비정함을 느끼기도 하면서 저는 그런 비정함을 보여주는 정치인들과 좀 다르다는 그런 약속을 드리겠습니다.